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라이젠 3600과 i5 9500F의 성능 비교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거 안 해? 이거 안 하냐?
<laughs> 내려야 됩니다.
아, 일단 내려, 일단 내려.
네. 파이난!
아, 진짜 뭐 갑자기 파이난이야.
<laughs> 상남자는 파이난 중앙으로 내립니다.
저는 다리 건너서 내릴 테니까
네, 그럼 제가 여기 먹겠습니다.
다리에서 만납시다.
평균 프레임 어떠십니까?
평균 프레임 175프레임입니다. 왜?
저는 왜 120이죠?
그러게요.
하지만 환경에 따라 다른 걸 수도 있으니까.
오, 혹시 환경이 영어로 뭔지 아십니까?
환경이요?
네.
호르몬이요. <laughs>
환경.
Environment.
야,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프레임 레이트를 초기화 한번 해보자, 다시.
네, 네.
자, 1, 2, 3.
오케이. 뭐야?
뭐야? 뭐긴 뭐야? AMD가 뛰어난 거지.
에이, 네, 조금만 기다리다 보면 인텔이 이길 겁니다. 아, 배율이 하나도 없는데.
야, 일로 와봐. 400이야, 400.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지켜줄게. <laughs> 자, 차를 타고 가는 장면에서의 평균을 다시 한번 내봅시다.
네.
1, 2, 3.
그래도 높네, 3600이.
야, 한 20프레임 차이나.
그니까요. 뭔가 좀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그래픽 점유율도 훨씬 높아.
네, 저는 60%.
아무리 다른 환경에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요 정도 차이면
네. 지금은 30프레임이에요, 평균이.
많이 차이 나는데? AMD가 대박이라니까 이게.
이번에 라이젠 3세대가 진짜 좀 지리긴 합니다.
그러니까
바꿔주실 건가요, 사장님이?
내가?
네, 9700이랑.
굳이? 아, 9700K를 주십시오. 내가 3600을 드릴게.
아니, 3600은 안 됩니다.
<laughs> 다 너무하는구나.
걸려들 뻔했다.
<laughs> 저 사바 이 새끼야.
더 쏴, 더 쏴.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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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N방향 길리 슈트 입고 있거든요. 제가 사장님 길리 슈트 먹여드릴게요.
오케이.
와, 바로 앞에. 아, 안돼, 안돼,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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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더 위로 올라가세요.
우리 광목이를 잡아?
저 풀 쪽으로 올라가세요.
어? 우리 광목이를 잡아? 이 새끼들이 혼날라고 이씨.
걔 어차피 아래에 있으니까 사장님이 위치는 더 유리해요.
아이씨 깜짝이야. 아, 어땠어요?
재밌었는데 기분이 나쁩니다.
네. 야, 근데 길리 슈트는 좀 깜짝 놀랐어.
네,
<laughs> 진짜 깜짝, 존나 깜짝 놀랐어. 여튼 배틀그라운드는 압승, 3600 압승, 앱승. 그러니까 지금 9500F가 현재 22만 1000원 정도 나와요.
네. 네.
라이젠은 조금 더 비싸요. 26만원, 약 4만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프레임 차이가 막 많이 나면 30까지 나버리니까.
어우, 많이 나요. 그렇죠. 근데 이제 9400F가 단종이 된다고 하잖아요.
9500F가 이제 요 메인급 정도가 될 건데, 지금 보면 3.0GHz 6코어 6thread, 라이젠은 6코어 12thread에 3.6GHz.
네. 네.
자, 여기서도 벌써 차이가 좀 나죠.
네.
네. 그리고 AMD 같은 경우에는 PBO 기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도 많고.
네. 네. 근데 이거 점수가 원래 이런 겁니까?
자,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요. 이게 왜냐면 이 CPU multi-thread 성능이랑 이런 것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 라이젠 3600이 9500F를
네. 그냥 압축으로 짓밟아버린 거.
짜부짜부했고, 자, RTX2060 슈퍼에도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결과는 이런 차이가 난다. 이 정도면 예전 라인업으로 보면 진짜 이거 뭐 펜티엄 G랑 코어 i5 정도 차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좀.
근데 좀 야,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사장님 여기다 뭐 수작 부리신 거 아닙니까? 시작하기 전에?
아니? 아니 심지어 쿨러가 훨씬 더 좋은 걸 꼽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여기는 8만원짜리고 여기는 기본 쿨러 꼽았는데.
그러니까 제 쿨러 이거 씨 엄청 좋은 건데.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이 힙합 스타일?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가 이 라이젠 3600하고 i5 9500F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네.
네. 게임하는 환경이랑 이런 것들이 좀 달랐기 때문에 완벽하게 확실한 차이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심지어 AMD 같은 경우에는 램오버조차도 하지 않았던, 네.
네. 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네벤치도 한번 돌려봤잖아요.
네.
근데 마찬가지로 시네벤치에서도 오우야.
짓밟혀버렸어요. 사장님은 원래 뭐 암드충이셔서 좋으시겠지만 전 인텔충이라 좀 마음이 아픕니다.
라이젠 3600이 출시가 되면서 사실 인텔이 고가 정책을 피우다가 내렸잖아요. 금액을 많이 내렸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원래대로라고 하면 9400F랑 라이젠 3600 이런 것들이 좀 비교 대상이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한 단계 위인 9500F에다가 물론 이제 가격은 좀 많이 떨어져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너무 큰 차이를 보인단 말이죠.
네. 네. 그쵸. 4만원 금액 차이인데 프레임이 2, 30 차이 나면 그래픽카드 한 단계 더 이상 쓴 느낌이랑 같은 거니까 정신 차리세요, 인텔 여러분.
맞아요. 사퇴하세요!
<laughs> 제가 인텔을 산 게 후회하지 않게 해주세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같이 오버클럭을 좀 해볼까 하는 마음에 3600X랑 9600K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네. 네. 네.
그러고 나서도 AMD가 이기면 9700K 버려.
사퇴하겠습니다.
오케이?
사장님 바꿔주시면 안 돼요? 3700X로.
G708 하나 사세요.
<laughs> 그게 제 목숨보다 소중한 걸로.
테스트 끝!
이스 끝!